안타깝게도 현재 국민의힘은 전통적인 보수의 가치와 많이 멀어진 것 같습니다. 당 중진과 지도부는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의 비호자 황교안과 전광훈으로 대표되는. 구구 태그, 태극기 부대의 대변자인 양 비춰집니다. 국익은 생각하지 않고 중국 때리기에 몰두하는 듯이 보입니다. 오죽하면 보수 언론조차 이래서는 안 된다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장동혁 대표님께서는 지난해 12월 4일 새벽 비상계엄 해제 결의안에 찬성하셨습니다. 소속 정당은 다르지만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떠신지 의문이 듭니다. 마치 당시의 판단을 후회하시는 듯 느껴집니다. 개엄 1년을 맞이해서 윤석열 일당과 확실한 절연을 선언해 주십시오. 부정선거론자, 사이비 종교단체 결탁세력, 극우 파소 세력과 절연해 주십시오. 민주당이 중도, 조국혁신당이 진보적 위치에 책임을 다할 것입니다. 국민의힘도 진정한 보수정당으로 살아나 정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 속에서 대한민국 정치가 발전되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